안정적인 제약주에 투자할까? 아니면 성장 가능성이 높은 바이오주에 투자할까? 늘 고민되시죠? 만약 이 두 가지 매력을 모두 가진 회사가 있다면 어떨까요? 오늘 바로 그 주인공, 일동제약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일동제약이 바로 그런 기업입니다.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죠. 우리가 알던 그 전통적인 제약사에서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혁신성장주로의 변신을 꾀하고 있거든요. 과연 이 도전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 그 가치와 미래 성장 동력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일동제약의 미래를 이야기할 때 어쩌면 이 숫자 하나로 모든 게 설명될지도 모릅니다. 십삼 점 팔 퍼센트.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? 잠시 후에 이 숫자가 가진 엄청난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하지만 그 전에 이런 혁신적인 도전을 하려면 당연히 든든한 기반이 있어야겠죠? 일동제약이 과연 어떤 탄탄한 사업을 바탕으로 이런 꿈을 꾸고 있는지 그 핵심 사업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일동제약은 뭐랄까 반짝 나타난 스타트업이 절대 아니죠. 천구백사십일 년에 설립됐으니까 와, 벌써 팔십 년이 훌쩍 넘었네요. 오랜 시간 동안 우리 곁을 지켜온 정말 대한민국 대표 제약사 중 하나입니다. 회사가 이렇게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두 개의 튼튼한 기둥 덕분입니다. 하나는 우리가 약국 가면 바로 떠올리는 아주 친숙한 일반 의약품들이고요. 다른 하나는 의사들의 처방을 통해 신뢰를 쌓아온 전문의약품 사업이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름만 들어도 다들 아실 거예요. 뭐 국민 비타민 아로나민부터 시작해서 약국 밴드 판매 일 위 케어리브, 그리고 비형 간염 치료제 베시보까지 정말 쟁쟁한 제품들이 많죠. 바로 여기서 나오는 꾸준한 현금, 이 돈이 바로 앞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어마어마한 신약 개발에 투자되는 겁니다. 아주 든든한 배경이죠. 자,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입니다. 일동제약의 가치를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수준으로 올려놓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. 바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비만 치료제 시장에 던진 출사표, 그 알앤디 파이프라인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. 미래의 열쇠는 바로 이 아이디 일일공오 이일일오육이라는 이름의 신약 후보 물질에 있습니다. 이름이 좀 어렵죠? 이게 요즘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가장 핫한 바로 그 GLP-1 유사체 계열의 약물입니다. 쉽게 말해 요즘 없어서 못 판다는 위고비나 젭바운드와 같은 원리로 작용하는 거죠. 최근에 초기 임상 일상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. 간단히 말해서 약을 한 번 먹었더니 혈액 속에서 열여덟 시간 이상 효과가 유지되더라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매일 주사를 맞을 필요 없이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될 가능성이 확인된 거죠. 자, 그래서 실제로 얼마나 빠졌냐? 이게 중요하잖아요. 가장 많은 용량을 투여한 그룹을 보니까 놀라지 마세요. 단 사 주 만에 평균적으로 체중이 구 점 구 퍼센트나 줄었습니다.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이겁니다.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숫자 기억나시죠? 십삼 점 팔 퍼센트. 이게 바로 이번 임상에서 나온 최대 감량 폭입니다. 와, 사 주 만에 십삼 점 팔 퍼센트라니. 이건 정말 다른 경쟁 약물들의 초기 결과랑 비교해봐도 전혀 밀리지 않는 아주 인상적인 수치라고 할 수 있어요. 효과도 효과지만 신약은 안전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. 그런데 이번 임상에서 심각한 부작용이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 약 때문에 힘들어서 실험을 그만둔 사람도 아무도 없었고요. 이건 정말 대단한 결과입니다. 바로 이 점이 일동제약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약들은 전부 주사제거든요. 매일 혹은 매주 스스로 주사를 놔야 하는 불편함이 있죠. 그런데 일동제약의 약은 그냥 물이랑 같이 꿀꺽 삼키는 알약이라는 거. 환자 입장에선 비교도 안 되게 편하겠죠? 당연히 만드는 비용도 더 저렴하고요. 이게 상업화됐을 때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지 상상이 가시나요? 이런 대단한 신약 개발이 그냥 우연히 나온 게 아닙니다. 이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회사 내부에서도 정말 엄청난 변화가 있었거든요. 재무적으로도 또 조직 문화적으로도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됐다고 할 정도니까요. 시장에선 요즘 일동제약을 이렇게 평가합니다. 더 독해졌다. 이기는 문화를 갖췄다. 예전에 그저 그런 분위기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정말 성과를 내는 조직, 이기는 조직으로 탈바꿈했다는 거죠. 이게 바로 실적 개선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. 그리고 그 변화는 숫자로 바로 나타났습니다. 보세요. 무려 사 년 동안 이어졌던 적자의 늪에서 드디어 빠져나왔습니다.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드디어 흑자로 돌아섰고요. 올해 이 분기까지 벌써 칠 분기 연속 흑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건 정말 대단한 턴어라운드죠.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단순히 신약 하나 잘 개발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전사적으로 수익성을 챙기고 잘하는 직원에게는 파격적인 보상을 하고 자회사들도 실적이 좋아지는 등 회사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뀐 거죠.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펀더멘털의 근본적인 변화라고 봐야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것 같죠? 하지만 우리는 냉정한 투자자니까요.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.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 가장 큰 건 역시 임상시험의 불확실성입니다. 일상 결과가 아무리 좋아도 앞으로 남은 이상, 삼상은 훨씬 더 어렵고 돈도 많이 들거든요. 실패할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하죠.
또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은 이미 거대 기업들이 버티고 있는 전쟁터입니다. 여기서 살아남는 게 쉽지 않겠죠? 마지막으로 설령 약 개발에 성공하더라도 이걸 전 세계에 팔기 위한 생산과 마케팅 능력도 갖춰야 하고요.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최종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. 일동제약, 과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일까요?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. 일동제약은 이제 완벽하게 흑자 구조로 돌아선 안정적인 기존 사업이라는 든든한 베이스 캠프를 갖췄습니다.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회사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라는 거대한 잠재력에 투자하고 있는 거죠. 결국 투자자로서 우리가 내려야 할 판단은 이겁니다. 안정이라는 토끼와 성장이라는 토끼. 과연 일동제약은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까요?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지키면서 동시에 세상을 바꿀 성장 엔진까지 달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주목됩니다. 본 영상의 내용은 투자 참고 자료이며 모든 투자 결정은 본인의 책임이니 신중하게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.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희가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